네? 창업이요? <laughs> 아, 창업 생각하시는구나. 어떻게 준비할지 막막하시다고요? 혹시 IFS 창업박람회 들어보셨어요? 아, 못 들어보셨다고요? IFS 창업박람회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프랜차이즈를 중심으로 어떤 창업을 해야 할지, 어떻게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, 창업과 관련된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국내 최대 규모의 창업박람회예요. IFS에는 창업 레시피라는 게 있는데요. AI 아시죠? 이 AI가 방문객들에게 1대1로 맞춤 브랜드를 추천해주고요. 그리고 추천받은 브랜드 본사랑 창업 상담을 추천해주는 서비스가 있는데, 근데 이게 얼마나 좋냐면 이 방문객들 중에 무려 65%가 이 서비스를 통해서 추가로 상담을 받았다고 해요. 아니, 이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랑 같이 가실래요? 아니, 다 같은 창업 박람회가 아니에요. 똑똑한 선택, IFS 창업박람회.